말씀의 제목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주기도문이라고 하죠. 예수님이 주기도문을 왜 가르쳐 주셨는가? 그것은 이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드리고 있는 그동안 그들이 하고 있던 기도, 백성들이 이제 배우는 거지요. 그런 형식적인 기도, 외식적인 기도하지 말라고 이 기도, 주기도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은 3대 위선을 행하고 있었는데 구제에 대한 위선, 기도에 대한 위선, 금식에 대한 위선입니다. 그러니까 위선이란 형식적인 신앙의 결과지요. 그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의, 그 의란 어떤 대단한 의가 아니라 이 형식적인 율법으로 진리가 가려진 채로 행하는 그런 위선적인 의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기도할 때 외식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외식이란 가장하다, 꾸미다라는 뜻인데요. 이 말은 연극 배우를 의미하지요. 배역에 따라 그 역할을 소화하게 되어지는데, 뭐 상대방 좋아하지 않아도 좋아합니다, 사랑하는 척을 해야 하는 것이 이 배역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외식하는 기도를 하지 않으려면 왜 기도해야 하는지, 기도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기도, 왜 내가 기도하는지 다시 한번 내가 바르게 기도하고 있는지 아니면 잘못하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목적은 오직 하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이어야 합니다. 가인과 아벨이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왜 가인은 아벨을 쳐 죽였는가? 그것은 가인의 그 예배에는 무엇이 없어요? 하나님께 영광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자기의 영광, 그런 위선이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저히 그 예배, 그 기도를 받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같은 의미로 우리가 기도하는 목적이 사람에게 보이려 한다거나 사람에게 과시하려고 한다면은 그 기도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기도가 됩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기도하는 것을 자기 과시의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루 3번 이제 기도를 하게 되는데, 그 3시, 6시, 9시, 우리 시간으로 하면 오전 9시, 12시, 그리고 오후 3시가 됩니다. 이 시간이 되면 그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그 일을 잠시 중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데, 일부러 이 시간이 되면 일부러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장이나 회당 뭐 이런 데 어귀에 서서 기도하는 것을 좋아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기다려지는 거죠. 좋아하니까. 왜 좋아해요? 사람들이 이제 자기의 경건의 모습을 보고 이제 와, 그런 이제 부러워하는 걸 이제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기도하지 말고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지요. 그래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데 아버지께서 갚아 주실 것이다. 그래서 기도의 특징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가, 우리가 대중적으로 기도해도 대표로 기도해도 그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의 그런 관계 속에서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를 유지하는 거, 그게 이제 은밀한 기도다고 볼 수 있어요. 그게 이제 골방 기도, 어떤 장소적으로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성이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방인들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라고 가르쳐 주셨지요. 중언부언이라는 말은 이제 의미 없는 말들을 반복하는 거예요. 뭐 1시간, 2시간, 3시간씩 뭐 기도는 하긴 하는데, 실제로 하나님이 들으실 때에 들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다 쓰레기 같고 쓸데없는 자기 말에 불과하다면은 하나님 받으시는 영광스러운 기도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본인 자신도 억울하겠죠. 근데 억울하지 않습니다. 왜요? 자기 만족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억울하다는 생각도 안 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느냐 보다는 어떻게 하느냐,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하느냐가 더 중요하겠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하는 기도의 태도를 본받지 말라 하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나 교훈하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에요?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신다.
그러니까 전능하신 아버지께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형편을 과거로부터 다 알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온 세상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그 모든 걸 왜 모르겠습니까? 하나님 아신다고 믿습니까? 머리털까지 다 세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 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굳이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그런 것 때문에 염려하면서 기도를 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기도하겠습니까? 근데 실제로 기도 많이 하지요. 먹고 마시고 입을 거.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다 아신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잘 가르쳐 주시고 있죠. 그것은 너희는 먹고 마시고 입고 뭐 이런 거 염려하지 말고 다 하나님이 아시니까 하나님께 맡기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근데 실제로 잘 안 되죠. 왜 안 됩니까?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다 아신다. 다 아는데 또 얘기하거든요. 우리 염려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기도와 태도, 이 기도의 방향에 대해서 바꾸어라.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이것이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될 그런 중점 사항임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기도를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는데 6가지의 간구가 나오지요. 하나님께 대한 간구 3가지, 또 우리에게 대한 간구 3가지. 그러니까 이 주기도를 할 때에, 이 주기도를 우리가 한다고 했을 때에 우리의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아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이 믿음 없이 그냥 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냥 예배의 순서에 따라서 또 하니까 또 나도 하고 이러면은 그것은 별로 그렇게 큰 의미가 주어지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걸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그 기도를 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래서 앞에 이제 설명한 대로 외식적인 그런 바리새인들의 태도, 맹목적인 그런 중언부언, 뭐 이런 거 내가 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확인한 다음에 이런 것들이 있으면 뭐 하고요? 회개하고 주님 앞에 다시 고쳐먹고, 그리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제대로 우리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6가지 간구, 하나님께 대한 3가지 간구는 무엇이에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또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게 이제 하나님께 대한 간구. 우리에게 대한 간구는 뭐예요? 3가지 간구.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그리고 이제 송영을 하고 아멘하고 이제 끝이 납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께 대한 첫 번째 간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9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 한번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자, 먼저 기도의 대상이 누구지요? 기도의 대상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어떻게 우리 아버지가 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어떻게 여러분의 아버지가 됐느냐 이 말이에요. 어떻게? 네? 어떻게 됐죠? 잘 몰라요? 그냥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 누굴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 부릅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면 우리는 자녀로서 아버지에 대해 공경심과 신뢰를 가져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버지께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 이 마음은 언제나 아버지에 대한 이 공경심, 신뢰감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마음을 품고 아버지, 자, 오늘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에 대해 어떤 마음을 품고 있어요? 공경심과 신뢰. 이 마음을 가지고 한번 아버지 해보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를 아버지라 불러야 된다 이 말. 아버지. 믿음이 없으면 아버지 이렇게 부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 것을 아시고, 그래, 나의 자녀들아, 그래, 무엇을 원하느냐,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 9절 11절을 보면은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육신적으로 부모된 우리는 자식이 뭘 구하면 좋은 것 주려고 애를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먹지 못해도, 내가 입지 못해도 자식에게 좋은 거라면은 주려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능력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지 좀 애를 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신데 어떤 아버지시느냐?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으신 아버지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고 지혜가 있다면은 육신의 아버지를 불러야 되겠어요? 영의 아버지를 불러야 되겠어요? 영의 아버지를 부르는 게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육신의 아버지는 뭐 안 계신 분도 계시고, 뭐 제대로 또 뭐 그 역할을 하지 못하는 분도 계시고, 또 뭐 때리기도 하고 뭐 사기치기도 하고 뭐 문제가 많아요, 육신의 부모님들은. 그렇지만 영의 아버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나 자비로우세요. 창조주시고 만물의 주인 섭리자십니다. 알파요 오메가, 시작과 끝이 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7절을 보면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 가장 좋은 거, 모든 좋은 것은 누가 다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누구의 아버지? 내 아버지. 여러분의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이걸 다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에게 가서 구하라 이 말이에요. 찾고 문을 두드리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믿음대로 찾는 자에게는 찾게 해주고 구하는 자에게는 구해지고 문을 두드리는 자는 반드시 문을 열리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니까? 아버지에 대한 공경심과 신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께서는 그 사람의 이 마음을 보시고 믿음을 보시고 가장 좋은 것, 합당한 것, 그거 주시는 거예요. 물질 달라면 물질 주고 건강 달라면 건강 주고.
그냥 육신적으로 나 뭐 잘 먹고 잘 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지는 않겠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뭐 마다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아버지는 어디에 계신다? 하늘에 계십니다. 하늘에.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와 다르다는 거지. 땅의 아버지하고는 질적으로 달라요. 만물의 창조자, 섭리자, 구원자가 되시는 거예요. 반면 우리 인생은 어디 살아요? 땅에 살고 있어요. 아버지는 하늘에 계시고 자녀들은 땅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예요? 땅에 사는 자기의 자녀들을 하늘로 옮기는 것이 구원이에요. 그래서 천국 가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천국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우리 아버지를 의지하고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 아버지가 땅에 사는 자기 자녀들을 위한 모든 일용할 양식들을 제공해야 되는 그러한 의무가 있다. 책임이 있는 거예요. 누가? 아버지가. 누구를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게 뭐예요? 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확실하게 이게 주장하는 거예요. 아버지, 왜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필요합니다. 만나가 하늘로부터 내려왔듯이 오늘도 땅에 사는 우리의 그 인생에게 하늘 양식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땅의 양식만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땅의 양식만으로 사는 인생은 소망이 없거든요. 그래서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셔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하신 그 말씀의 의미를 한번 되새겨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간구의 핵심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알 때에 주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기도란 무엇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인데, 그리고 기도하는 목적 하나님께 영광이 돌리는 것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엉뚱한 거 영광 돌릴 수, 이게 영광이라고 엉뚱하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17장 3절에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러니까 보내신 자를 우리가 제대로 알 때에 우리는 하나님 기뻐하는 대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고 싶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알고 싶다면은 우리 그 소원의 기도를 하나님이 아시고 진리의 성령을 보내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분이야, 하나님이 이런 분이야, 성령이 이런 분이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기도록 더 풍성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중심으로 드리는 사람들 각자 각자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우리가 고백하는 그러한 고백적인 신앙 고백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시간들이 뭐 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온전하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더 큰 은혜와 영광이 드러나도록 복을 내려 주시는 거예요. 이게 없다면은 맹목적인 신앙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자를 찾는다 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예배하는 자를 찾는데 어떤 예배자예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다. 그래서 영과 진리는 한마디로 뭘 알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말해요. 그냥 맹목이 아니고 분명한 목적. 그래서 왜 우리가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는지, 왜 내가 반주를 하고 있고 찬양을 이렇게 부르고 있는지, 그 분명한 목적을 알 때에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고 우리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방인들이 섬기는 사람들이 가진 신앙적인 그 태도는 무엇이냐? 그것은 한마디로 바른 그러한 신앙이 아니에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이 그 이방신, 거짓된 신을 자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자아도취적으로 막 그렇게 열광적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데 변질된 기도가 있어요. 변질된 기도는 무엇이냐면 자아도취적인 그런 기도거든요. 물론 여기에 뭐 자아도취적으로 기도할 분이 뭐 거의 없다고 봐집니다. 왜냐하면 기도 생활을 많이 한 사람들 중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도 생활을 많이 하다 보면은 자아도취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는 사라지고 자기만 이렇게 미친 듯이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알 선지자들은 자해까지 하면서 자신의 몸에 피를 흘리며 바알을 부르게 되어지는데, 현대의 이 바알 신앙, 성경에 기초되지 아니한 잘못된 그런 신앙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기도의 첫 번째 간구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들이 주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겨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주님 자신이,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이 거룩하여 지이다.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주님의 이름이 어떻게 된다? 거룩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자, 물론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해요? 망령되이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되지요. 함부로. 함부로 여호와의 이름을 말하면 안 됩니다. 망령되이 말하는 자는 죄가 없다라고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이것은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그걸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이 시간에도 드러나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음뿐이에요. 주여, 이 시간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우리가 예배의 어떤 형식에 있어서도 우리가 앞에 십자가 뭐 저 뒤 옆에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하든지 어떤 그 의식적인 것은 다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도록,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만 그렇게 하는 데 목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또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나서 그것을 우리가 봄으로 그 영광이 나타나서 뭐 하는 거예요? 그 영광을 본 사람들은 더 큰 영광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예배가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애를 쓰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를 드리는가, 내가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나, 영광이 안 되나, 영광을 가리나, 영광을 드러내나, 이런 데 대해서 우리가 늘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예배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어떤 예배를 드리는 하나의 행동 하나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우리가 힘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무슨 볼일도 다 보고 오시고 다 준비해 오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우리가 전념할 수 있도록 힘을 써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한 그 인생이 어떠한 뭐 선행이나 구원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습니까? 그거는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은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사모하고 기다리고 그 영광이 나타났을 때에 그 영광을 가지고 보고 그걸 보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순서 잘 모르면은 뭔가 내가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함으로써 내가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고, 그거는 당연한 것이지만은 순서가 바뀌면은 잘못했다가는 자기 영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취하려고 하는 태도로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 중에는 이런 분들이 한 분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신이 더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을 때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하는 게 뭐예요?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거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게 참된 구원이고 생명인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인사할 때에 팔복의 사람으로 살자라고 인사하지요. 그러니까 팔복이란 우리 스스로가 노력해서 받은 복이 아닙니다. 물론 이것을 확신하는 분도 계시고 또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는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팔복의 사람이에요. 이 복을 받은 거예요. 내 스스로 노력해서 얻은 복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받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와 지혜가 내가 받은 복을 통하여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전에는 친절하지 못했는데 친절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전에는 순종적이지 않았는데 순종적인 사람이 된 거예요. 내 속에서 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거예요. 내가 노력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되겠다가 아니에요. 내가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뭘 하겠다, 이건 신앙적인 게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고 주의 거룩한 이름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주님께서 내 속에서 뭐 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해가지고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이런 소원을 뭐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가져야 된다 이 말. 믿으시면 아멘. 가져야 돼. 자꾸 소망해야 돼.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천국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뭐 하는 거예요? 이 소망 가운데 기뻐하고 즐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더 좋아하고 즐거워하고, 어차피 이 육신 죽으면은 천국 가기 전에 이 육신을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그냥 충분히 섬기다가 하나님 앞에 갈 생각을 해야지. 그냥 조금만 몸이 아프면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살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럴수록 더 뭐예요? 힘을 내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면 믿음대로 되어지는 거거든요. 우리 내 가소성 얘기했잖아요. 내 가소성도 믿음대로 되는 거거든.
뭐든지 할 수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힘쓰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지난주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교회 개혁자들이 가졌던 세 가지 모토를 말씀드렸지요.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으로, Sola Gratia, 오직 은혜로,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에도 이 3요소를 늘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기도에는 언제나 믿음이 있는가? 말씀대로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가? 그래서 우리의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 생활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언제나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기를 원하는 우리의 그 모임이, 우리 예배가 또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